번째, 기본 전통 수육 삶는 법. 냄비에 물을 붓고 된장, 대파, 마늘, 생강, 양파, 월계수잎, 통후추를 넣고 끓입니다. 물이 끓으면 고기를 넣고 중불로 한 시간 정도 삶아주세요. 젓가락으로 찔렀을 때 핏물이 나오지 않으면 완성입니다. 두 번째, 잡내 없이 부드러운 막걸리 수육입니다. 막걸리가 돼지고기 특유의 냄새를 잡고 육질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세 번째, 냄새 완벽하게 차단한 커피 수육입니다. 일반 수육 삶듯이 물에 향신채와 된장을 넣고 끓이되 커피 가루를 한 큰술 넣습니다. 네 번째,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 한방 수육입니다. 물에 한방 재료 황기, 감초, 대추, 당귀, 계피, 생강, 마늘 등을 넣고 진하게 우려낸 뒤 고기를 넣습니다. 중불에서 한 시간 이상 푹 삶아주세요. 다섯 번째, 인기 수육 된장과 커피 수육입니다. 물 이 리터에 된장 한 큰술과 커피가루 한 작은술 넣어 삶아주세요.